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이 지난 오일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가운데 미국과 일본의 외교장관이 전화회담을 갖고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일본에 대한 미국의 방어 의지와 함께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한 양국 간 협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박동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오일 하야시 요시마사 일본 외무상과 전화회담을 갖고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이날 전화회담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고 일본 방어에 대한 미국의 약속을 계속해서 철통같이 유지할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다고 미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이어 미일 양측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완전한 비핵화를 이루기 위한 협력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를 했으며 미일 동맹을 더 현대화하고 전략적인 목표를 조율하며 안보 분야 협력을 더욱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거듭 강조했다고 국무부는 전했습니다. 일본 외무성도 육 일 보도자료에서 두 장관의 전화회담 소식을 전하고 하야시 외무상이 북한의 최근 미사일 발사를 포함한 지속적인 핵과 미사일 활동이 일본 본토와 역내, 나아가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정을 지극히 위협하는 것이라는 데 우려를 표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양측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가 실현될 수 있도록 계속 긴밀하게 협력해 나간다는 데 뜻을 같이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또 이날 성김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후나코시 다케히로 일본 외무성 아시아 대양주 국장과 미일 북핵 수석 대표 전화협의를 갖고 북한의 오일 탄도미사일 발사를 포함한 최근 북한 정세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으며 북한 정권에 의한 일본인 납치 문제와 북핵 미사일 등 현안 해결을 위해 미일 양자, 미한일 삼자 간 긴밀한 협력을 계속 이어나갈 것을 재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성김 대북특별대표도 한국 외교부의 노규덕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과 북핵 수석대표 통화를 통해 대응 방안을 논의했지만 외교장관 간의 통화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최영삼 한국 외교부 대변인은 육 일 정례 브리핑에서 한미 외교장관 전화협의 계획을 묻는 질문에 전날 북핵 수석대표 통화를 언급하면서 한미 양국은 굳건한 동맹으로 각급에서 수시로 소통해 나갈 계획이라며 외교장관 통화 계획에 대해 현재 구체적으로 공유할 사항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과 일본 간 북한 대응에 대한 논의는 육 일 화상 형식으로 열리는 미일 외교국방장관 투 플러스 투 안보협의위원회에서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박동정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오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한 중간 분석 결과 북한이 신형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면서 적 기지 공격 능력 등 여러 대응책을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육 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한 중간 분석 결과를 설명하고 이번 미사일은 통상적인 탄도미사일의 최고 고도인 오백 킬로미터보다 낮은 고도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비행한 것으로 파악됐다면서 그동안 북한에서 발사된 적이 없는 신형 탄도미사일로 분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이 최근 극초음속 활공무기나 변칙궤도 비행미사일 등 급속한 기술적 진보를 보이고 있다면서 국민의 생명과 일상을 지키기 위해 적 기지 공격 능력을 포함한 모든 선택지를 배제하지 않고 검토할 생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독일 외교부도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북한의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규탄한다면서 북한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의무를 심각하게 위반하고 국제적, 지역적 안정을 위태롭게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북한의 국제법을 준수하고 미국과 한국의 대화 제의를 받아들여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 감축과 관련한 진지한 협상 개시를 촉구한다면서 북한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핵과 미사일 종식을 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당국이 오일 탄도미사일 발사로 새해 첫 무력 시위를 한 것은 생일을 맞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핵미사일 개발 성과를 선전하려는 목적이 강하다고 전직 노동당 간부가 진단했습니다. 북한 외교관 출신 전문가들은 북한 정권이 앞으로 있을 비핵화 협상 등의 지렛대를 높이려는 대외 압박과 오는 삼월 한국 대선에 영향을 주려는 의도로 분석했습니다. 김영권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 정권의 통치 자금을 관리하는 노동당 삼십구 호실 고위 간부 출신으로 탈북 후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리정호 씨는 오일 브이오에이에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김정은의 업적 선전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시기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실상 국가 경제가 파탄난 상황에서 북한 지도부는 팔 일 김 위원장의 생일을 맞아 그가 거의 유일하게 내세울 수 있는 핵미사일 개발 성과를 선전하려 했다는 분석입니다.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가 김정은의 생일을 맞으며 그의 업적을 빛낸다는 차원에서 진행됐다고 봅니다. 아, 북한은 이제 핵미사일 개발의 성과를 김정은의 최대 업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또 북한의 선전 당국은 김정은이 추진한 핵미사일 개발을 세계가 인정하는 지도자가 되었다고 이제 허위 선전도 합니다.
리정호 씨는 또 북한 지도부가 벌이는 조직적인 기만 전술을 파악할 필요가 있다면서 김 위원장이 군비에 쏟아붓는 자금은 미국 국무부가 추정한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대보다 훨씬 더 많은 사오십 퍼센트 이상에 이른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민들을 위한다는 북한 정권의 말은 기만으로 북한 지도부는 정권 유지를 위해 군비 확장에 힘을 쏟고 있으며 이런 이유로 북한은 앞으로도 경제 건설보단 핵과 미사일 개발 등 군사력 확장을 최우선 정책으로 삼아 도발을 지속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영국 주재 북한 공사 출신인 한국의 태영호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은 육 일 브이오에이에 북한의 이번 발사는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한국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앞으로 베이징 동계올림픽이든 어디든 만날 이유가 없다는 의사표시이며 향후 대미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의도로 분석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안정되기 전까지는 국경도 열 수 없어서 북한이 미국과의 대화에도 나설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런 올해 상반년 기간 호성세를 보낼 것이냐. 대화는 포기하지 않게 전술적 미사일의 미흡한 점들을 이때 실험을 통해서 완성해 나가자.
북한 외교관 출신으로 한국 국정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에서 이십이 년간 근무했던 김동수 박사도 북한의 이번 발사는 향후 대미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려는 의도인 동시에 오는 삼월 한국 대통령 선거를 겨냥한 압박 메시지 성격이 강하다고 진단했습니다.
보수 정권이 이제 정권을 쥐게 되면은 평화는 영원히 없어지고 극단적인 대결로 계속 갈 것이다 하는 이런 그, 어, 압력을 이제 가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북한이 계속 이제 도발을 계속 고, 높여가면 갈수록, 어, 이제 한반도 정세가 더 긴장된다는 거.
고위 탈북 전문가들은 북한 지도부가 올해 상반기까지 문을 닫고 미사일 발사만 하는 전술을 택했다면 새로운 대북 정책이나 인센티브 등의 제의는 무의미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미북 대화 추동을 위해 그동안 미한 양국이 연기했던 삼월 미한연합 야외기동 훈련 등을 통해 안보 태세를 점검하는 것이 실용적인 대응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 의회 상원 외교위원회의 주요 인사가 한국 정부가 추진하는 종전선언에 대해 강한 반대 의견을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 상원 외교위원장을 지낸 공화당의 제임스 리시 의원은 대북 정책에 미국과 한국은 보조를 맞춰야 한다면서 종전선언에 강하게 반대하면서 종전선언은 한국을 안전하게 만들지 않고 북한은 물론 중국에도 선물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인 제임스 리시 상원 의원은 북한 문제에 대해 미국과 한국이 보조를 맞추는 데 중점을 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리시 의원은 사 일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과 관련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이같이 밝히면서 특히 한국 정부가 추진하는 종전선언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한국 문재인 정부의 종전선언 제안은 한국을 더 안전하게 만들지 않을 것이며 북한만이 아니라 중국에도 선물이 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미국 상원에서 국가안보와 외교를 다루는 외교위원회 공화당 대표가 종전선언 추진에 대해 우려를 밝힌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지난 십이월 중순에는 하원에서 한국계인 영김 의원 주도로 서른여 명의 공화당 의원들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북한 정권의 비핵화 약속이 없는 일방적인 한국전 종전선언에 반대한다는 공동서한을 보낸 바 있습니다. 하원 외교위원회 공화당 서열 이 위인 크리스 스미스 하원 의원도 사 일 브이오에이에 문재인 정부가 제안한 종전선언에 바이든 행정부가 동참해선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제안한 종전선언은 북한의 인권 개선과 비핵화를 효과적으로 분리하면서 김정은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하원에서는 지난해 중순부터 브래드 셔먼 하원 의원 주도로 민주당의 진보 성향 중심의 스무 명에서 서른여 명의 하원 의원들이 종전선언이 포함된 한반도 평화법안 발의와 공동서한 발송을 통해 미국의 종전선언 동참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리시 의원과 스미스 의원은 미한 연합군사훈련 실시와 북한 인권특사 임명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리시 의원은 특히 바이든 행정부가 북한을 억제하고 군사태세를 유지하기 위해 한국, 일본과 정기적이고 일관된 훈련을 하도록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의회 내 초당적 기구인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지난해 한국의 대북전단 금지법의 문제를 지적하는 청문회를 개최했던 스미스 의원은 바이든 행정부가 장기간 공석인 북한 인권특사를 임명해 불안정하고 악화하는 북한 내 인권 상황을 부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 출범 초부터 외교 정책의 중심에 인권을 두겠다고 공언하고 트럼프 행정부 시절부터 공석인 북한 인권특사 임명 의지를 밝혔지만 특사 임명은 아직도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스미스 의원은 그러면서 김정은 정권 아래 북한은 항상 그래왔듯이 전체주의 독재 정권을 유지하고 있고 주민들이 아니라 김씨 일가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이조은입니다.
올해 상반기 수립될 예정으로 알려진 미국의 새 국가방위 전략에 북한에 대한 지속적인 억제와 대북 제재 이행 강화 방안이 담겨야 한다는 내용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민간 연구단체인 애틀랜틱 카운슬은 지난 오일 최근 나온 미국 행정부의 새 국가방위 전략과 관련한 보고서를 중심으로 한 토론회를 열고 지난 이천십팔 년 미국 정부가 수립했던 국가방위 전략처럼 새 국가방위 전략도 중국과 러시아, 이란과 함께 북한 위협 내용이 중심적으로 다뤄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애틀랜틱 카운슬은 지난해 말 보고서를 통해 북한이 핵과 생화학 무기, 탄도미사일, 사이버 분야에서 위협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다면서 미국은 역내 침략자인 북한을 지속적으로 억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한국에 대한 북한의 군사적 도발을 억제하고 대북 제재 이행을 더 강화할 필요가 있으며 북한 정권에 대한 불법적 지원을 막는 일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지적하면서 주한미군 철수는 막아야 하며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군사력 증강을 통해 북한의 군사적 침략 위험성을 억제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북한이 핵과 미사일 개발에 따른 국제사회 대북 제재를 회피하기 위해 부동산 중개인 등 비금융사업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자금 세탁을 해왔으며 이를 핵무기 자금과 사치품 거래에 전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영국의 민간 연구단체가 지적했습니다. 영국의 민간 연구단체인 합동군사연구소 루시는 오일 공개한 보고서에서 유엔 대북제재위 전문가 패널 보고서를 통해 입수한 북한과 비금융전문직 사업자 연계 제재 회피 및 확산 금융 자료를 분석한 결과 여든일곱 건의 모든 사례에서 북한이 회계사나 변호사 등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귀금속 조달이나 판매, 부동산 사업 등으로 외화 자금을 조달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북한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독일 베를린 주재 북한 대사관 부지를 민간 사업자에게 임대해 수익을 올리거나 이천십칠 년 아프리카 잠비아에 유령 건설회사를 세우는 등 여러 국가의 유통 경로를 만들어 고급 자동차와 양주, 요트 등 사치품을 반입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국제사회의 자금 추적을 회피하기 위해 카지노와 온라인 게임 등을 이용해 자금 세탁을 한 사례도 발견됐다면서 국제사회 대북 제재가 은행 등 금융기관 제재에만 초점을 맞춰 북한의 이 같은 제재 회피를 제대로 적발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조치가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에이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